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루전입니다. 젠지 이제 연습생 분들이랑 예, 저희 스트리머 여섯 명이랑 이렇게 팀을 짜가지고 스크림을 진행을 했었고요. 스크림을 진행하면서 코치님한테 중간중간 피드백도 받고 같이 이제 한타 이제 연구하는 그런 세미나도 하면서 같이 팀합을 맞추고 연습도 하고, 근데 그 당시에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기대하셨을 개인 피드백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좀 팀적인 움직임 자체를 좀 강조하는 그런 피드백이다 보니까 개개인의 어떤 실력 향상이나 이제 개개인에게 할당된 역할 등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할 시간도 없었을 뿐더러 피드백의 성향이 그런 피드백도 아니었죠. 근데 오늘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이 서비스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진행했던 피드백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사전 신청을 받았고, 그리고 사실은 그 피드백 플랫폼이란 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메일을 전송해야 됐고, 그거를 제가 생방송에서 피드백을 진행했으며 몇 개만 몇 개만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가 됐어요. 사실은 개인이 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의 구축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 요번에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쪽에서 그 피드백에 특화된 어떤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진행했던 그 스크림의 개인 화면을 녹화를 해서 그거를 이쪽에다 업로드, 업로드를 하니까 여기에 계신 코치님이 그 업로드한 영상을 보면서 업로드한 영상의 중간중간 타임라인을 이제 찍어 놓으시고 거기에 피드백을 적어주셨어요. 이거는 제가 지금도 설명할 필요 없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가 피드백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진행한 뭐 경기나 혹은 본인이 개인 실력 향상을 위해서 이제 경기 같은 거를 피드백 받고 싶다거나 어떤 특정 한 게임을 피드백 받고 싶을 때 이쪽에다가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이 게임 컨트롤러 같은 부분에다가 업로드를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업로드한 영상이 뜨죠. 근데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코치님이 타임라인을 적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타임라인을 누르면은 그 타임라인 쪽으로,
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일루전님 피드백을 도와드리게 된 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일루전님 플레이를 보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본인이 본인을 새장 안에 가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다 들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 이 타임라인을 누르면은 코치님이 해당 부분에서 일시정지를 하고 저에게 마이크와 여기 이제 펜, 화면에서 이제 펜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코칭을 하실지 알려주기도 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이 플랫폼 구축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개인이 이런 플랫폼 구축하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제가 정말 프로그래머가 아닌 이상 할 수가 없어요. 게다가 코치 경험이 있거나 정말 뭐 뛰어난 게임 지능을 갖고 태어나지 않는 이상 이제 양질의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코치분들이 이거를 하나하나 짚어주는 거는 굉장히 양질의 정보가 제공되기도 하겠죠.
자, 한타가 끝났고 지금 일루전님의 궁극기는 칠십 퍼센트 정도 합니다. 삼 편의 궁극기는 대충 좀 더 낮겠죠. 대부분 상황에서 이긴 팀이 진 팀보다 궁극기가 조금 더 빨리 차기는 해요. 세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칠십 대 뭐 한 오십에서 백 대 팔십에서 열리거나 백 대 백에서 열리거나.
내가 칠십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한타 열리는 게 가장 유리할까요? 어떤 상황이 가장 좋을까요? 첫 번째 한타 같은 경우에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형적인 이점이 있지만 궁극기적인 이점이 없어가지고 조금 더 이길 확률이 낮아요.
음.
두 번째 한타는 우리가 궁극기도 있고 지형적 이점도 있어가지고 이길 확률이 더 좋아, 좋아요. 세 번째, 서로 궁극기가 있어요. 좀 애매해져요. 적어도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가 더 나아요. 세 번째보다도 두 번째가 좀 더 낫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상대편이 와가지고 우리 라인하르트 때려요. 진입하기 전에 때려요. 라인하르트가 죽을까요? 위도우 한조가 뚝배기 딱딱 때리는 것도 아니고 상대편 조합이 그런 것도 아니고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뭐 할 수 있어요? 라인하르트가 좀 더 맞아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궁극기가 훨씬 더 빨리 차겠죠? 근데 이거를 라인하르트가 아 내가 먼저 맞아줄게 하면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맞아줘야 하나요? 라인하르트 본인도 생각이 있어요. 플레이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일루전님이 먼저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야, 나 궁 곧 차. 좀 가서 맞아줘. 궁 차면 야, 궁 찼어. 이번에 바티궁으로 가자. 얘네 올 때 바티궁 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요.